서울 강남으로 올 거냐.
그렇죠. 예.
일부 지금 왔다는
왔죠? 아니, 이미 사실 일부 왔습니다. 예, 예, 이미 왔죠.
왔습니다.
일부.
왔는데 과거와 같은 다시 또 그런 폭등이 재현될 수 있다고 보세요?
예. 글쎄요, 그거는 장담하기 어렵.
지금 사실상 어떻게 보면 사이클의 정점이냐, 한 1, 2년 사이클이 더 유지될 수 있느냐, 여기가 지금 사실은 폭락론, 폭등론이라는 게 뭐 엄청난 간극이 있는 논쟁이라기보다는 사이클의 어디를 보느냐의 좀 차이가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듭니다.
예. 예.
자, 지금 이제 폭락론과 폭등론자가 뭐냐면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조정받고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는 사람들이 폭등론이고, 폭락론자들은 우리는 여긴데 지금 이쯤에 있는데 올라갔다 조정을 받더라도 결국은 떨어질 것이다.
예. 아, 예. 예. 결국은 뚝 떨어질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폭등론, 폭락론의 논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사이클의 어느 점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 이걸 보는 관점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This time is different.
예, 그러네요.
사실은 그러니까 폭등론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 부정적인 시각도 있지만 또 가능한 게 캐나다가 집값이 영구 상승한 나라예요.
아까 얘기한 폭등론에 이제, 예.
뭐 어떻게 보면 상황이 이제 캐나다가 예를 들면 캐나다라는 나라가 평균 집값이 미국에 비해서 46%가 높아요.
그렇죠. 좀 이제 좀 아주 극단적인 예를 좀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인구 밀도로 대비해 보면 훨씬 인구 밀도가 낮지 않습니까? 캐나다가 땅도 많고.
그렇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되냐를 놓고 뭐 이 나라도 이미 고령화돼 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그 인구 구조로 볼 때 집값이 올라갈 이유가 없는 나라인데 90년대 한번 조정을 받았어요.
집값이 올라가느냐. 예. 살짝 조정이 있었네요. 예. 그래프를 보니까.
그럼 국가 부채 적재, 그 다음에 뭐 퀘벡 독립 가능성, 이때 뭐 국가적인 위기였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받았지 사실상 별다른 조정 없이 쭉 올라갔어요.
예. 예.
이게 미국 집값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조정을 리먼쇼크 때도 본격적으로.
그렇죠. 리먼 많이 떨어졌죠.
예.
예.
또 보면 지난번 우리 했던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은 상당 기간 이게 뭐냐면 보통 사이클을 그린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예 사이클이 없어지니까 두 개의 사례가 이제 하나는 사이클이 그러니까 상승 사이클, 하락 사이클이 없는, 또 거꾸로 여기는 상승 사이클이 없는.
사이클 없이 쫙 올라가고 사이클이 물론 약간씩 어떻게 보면 사이클 미세하게 왔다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한번 크게 올랐다가 계속 마이너스니까요.
뭐 미세하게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예. 장기적으로 이렇게, 예, 예.
이게 10년 이상, 물론 2010년 이후에 좀 회복됐, 뭐 플러스로 돌아섰지만 크게 보면 한 10, 거의 20년 가까이를 거의 마이너스를 유지했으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절대적인 그건 없는 거죠.
그렇죠.
그 나라 상황에 따라서 어떤 정책을 펴느냐, 인구 구조가 어떻게 되고 그다음에 인구 구조가 감소했을 때 어떤 정책을 펴느냐에 따라서 이런 거에 따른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금리 이거 대표적인 급등론자이신 자유지성 같은 경우, 2년간은 최소한 안정적인 상승이다.
예, 유튜버 자유지성님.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라는 게 과거의 예를 보면 2013년에 테이퍼링 뭐 발언했는데 실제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진 건 2015년 12월이었다. 그럼 지금 테이퍼링 미국에서 언급하지 않습니까?
예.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는 2023년 될 거다.
2023년이 될 거다.
그러면 최소한 2년간은 안정적인 거 아니냐.
음,
그 다음에 또 금리라는 게 소득이 금리보다 더 올라간다면 그건 안정적 상승의 어떤 그거다.
음,
근데 과거에 보면 집값 상승기를 보면 2004년 2000 금리 상승기인데도 올라갔다. 집값이.
네.
또 그 부분을 떼서 본 거죠.
그렇죠.
폭락론자들의 입장에서 무슨 소리냐. 리먼 쇼크 왜 났냐. 금리 올라서 결국은 났다.
결국은
그럼 폭등론의 자유지성 리먼 쇼크를 극복한 FRB의 대응을 봐라. 연준이 다시 리먼 쇼크 같은 사건을 터트리겠냐. 그건 마찬가지. 우리 한은도 급격하게 금리를 올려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붕괴시켜서 누구한테 도움이 되느냐.
바보 아닌 이상은 이미 한번 저희가 다녀본 경험이 있는데
네. 그다음에 리먼 쇼크를 초래한 실패를 반복할 리 없다는 게 이제 폭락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 주택 이제 최근에 보면 주택 부담 지수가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 한국적 어떤 그 펀더멘탈을 한번 보는 건가요?
보면 2013년에 서울 평균 아파트 가격이죠.
지금 어떤?
중위 가격인데 4억 6천 하던 게 지금 9억 6천.
예.
수도권이 3억 6천 하는 게 6억 9천.
3억 2천 하던 게 6억 9천.
뭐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네. 거의 뭐,
근데 최근에 주택금융공사가 발표하는 서울 주택구입 부담지수
예. 주택 구입 부담 지수. 예.
이게 보면 전분기 대비 12.8포인트 상승해서 사상 최고점, 전고점을 돌파했다.
음, 음, 네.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버블의 대표적인 이제 증거로 쳤습니다.
주택 구입 부담 지수라고 하는 게 이제 결국 주택 구입의 부담이 얼마나 이제 높아지고 있느냐.
예. 근데 소득의 25%를 원리금 상한에서 쓰는 걸 갖다가 100으로 본 지수입니다.
예. 아,
근데 집값이 많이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담 지수가 2008년하고 뭐 비슷하잖아요.
네.
그거는 뭐냐면 이건 금리가 인하되고 소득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예.
근데 이것도 잘 보시면 이게 서울이거든요.
예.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보면 전국 평균이 아직 전고점 돌파를 못했습니다.
아, 전국 평균은. 예.
네, 왜 그럴까요? 금리가 낮아진 거고 소득이 높아져서 그런 거예요. 경기, 인천 지역은 굉장히 미치지 못합니다. 자, 그걸 구체적으로 보면 이게 대전이거든요.
예.
최근에 와서 밑에 이게 지수가 했는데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좀 높아지긴 했는데 그렇더라도 지금 이제 고점하고 비교해 보면 뭐 많이 차이 나네요.
비해서는 많이 차이 나죠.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예.
근데 세종은 뭐냐?
그렇죠. <laughs> 계속
세종은 이게 늦게 이제 세종시에 대해서 실제로 한 게 뭐 2020년 4분기 조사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아, 측정을 하기 시작한 게.
예.
예, 예.
근데 보면 136까지 올라갔어요.
네. 이미 시작 자체가 136부터 시작한.
자, 그러니까 이게 뭐 새 아파트 중심이고 그렇지만 대전은 지금 기껏해야 70밖에 안 돼요.
그렇죠. 예. 70, 예, 예, 예.
원리금에, 그러니까 자기 소득의 한 10% 정도를 원리금으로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상한에 쓰지만 여기는 한 25%니까 한 3, 4, 40%, 3, 30, 35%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 뭐 한 30, 그렇죠. 상당한 부분을 좀 쓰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좀 세종시가 요즘 집값이 좀 조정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조정받을 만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지수로만 보면 경기도, 인천은 더 올라갈 여지가 있.
아직은 이제 부담 지수가 많이 지금 낮은 상태.
예. 그리고 부담지사도 약간 사이클을 그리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무슨 버블 논쟁도 있고 있지만 지역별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측을 해본다면 서울은
많이 지금 이제 고점하고 거의 똑같은 거의 육박해져 있는 상태죠.
한 거고 지금 인천 경기는
아직은 이제 여유가 좀 있는 상태고.
여유가 좀 있다는 건 좀 그러니까 더 지금 사실은 이제 여유 있다.
사실 오를 가능성이 좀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걸로만 이 지수로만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사이클로드를 한번 해보면 지금 사실상 어떻게 보면 사이클의 정점이냐, 한 1, 2년 사이클이 더 유지될 수 있느냐, 여기가 지금 사실은 폭락론, 폭등론이라는 게 뭐 엄청난 간극이 있는 논쟁이라기보다는 사이클의 어디를 보느냐의 좀 차이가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듭니다.
또 한번 정리를 또 좀 해봐야 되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폭등론자들도 뭐 영원히 폭등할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 2, 3년 더 그러니까 본다는 거고, 서울 강남, 강북 수도권 거쳐가지고 지방 수도권 저가 주택까지 지금 다 오는 거 폭락.
그렇죠. 이미 한 바퀴 돌았죠. 이제 순환매죠.
이번도 6월 달도 보면 결국은
예. 강남 재건축이 이제 주도를 다시, 예.
또 아니 따기보다는 어쨌든 수도권 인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수도권과 이제 서울의 외곽 지역들, 예.
외곽 지역인데 다시 이제 뭐냐면 서울 강남으로 올 거냐.
그동안 안 올랐던. 그렇죠. 예.
일부 지금 왔다는
왔죠. 아니, 이미 사실 일부 왔습니다. 예. 예, 이미 왔죠.
왔습니까?
일부.
왔는데 과거와 같은 다시 또 그런 폭등이 재현될 수 있다고 보세요?
예. 글쎄요. 그거는 장담하기 어렵죠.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대출도 막아놓고, 물론 저는 있을 수 근데 그 지속 가능성이죠.
예.
그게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이제 아니면 뭐 한두 건 정도의 거래를 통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올라가는 이지만 결국 우리가 지금 모르겠지만 목 정도는 찬 거 아니냐라는 그 관점으로 보면 그게 결국은 이제 어떤 이게 정점이냐 아니면 혹은 목까지 왔느냐를 보는 아마 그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3기 신도시 사전청약 7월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2006년에 판교 신도시 분양하면서 사실은 그 당시에 이제 때에 따라 다르지만 그때 이제 2007년이 정점이라는 사람도 있고 2008년이 정점이라는 사람도 있지만 지난번에 우리 강남 아파트 알아봤더니 2006년이 정점인 아파트도 상당히 있더라고요.
그렇죠. 한번 알아봤었죠. 예. 그렇죠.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 그리고 그때 한 20%, 30%씩 떨어진 데들이 많았다.
예. 예, 그러니까 2006년이 정점을 찍었던 데도 많던데 그게 왜냐면 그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판교 신도시가 일단 본격적으로 분양되면서 일단 패닉 바잉에 대한 어떤 뭐랄까 그런 걸 줬습니다.
예.
근데 이번 7월 달에 신도시 청약이 뭔가 지금 패닉 바잉하는 20, 30대들한테 30, 40대들한테 어떤 좀 더 기다리면 뭔가 이게 물량 공급이 이제 해소될 수 있다. 그러니까 기존의 주택을 사는 것보다 더 나은 그게 될 수 있다는 걸 충족을 시켜준다면 어느 정도 지금 이 시장이 안정세를 찾는 결정적 찬스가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문제는 그 반대로 3기 신도시 청약을 하는데
뭐 전혀 뭐 아무런 만족감을 주지 못했다.
뭐 땀 못했다. 그리고 심리적 못했다.
어떤 불안감을 해소해주지 못했다.
그럼 한 번 더 연말까지 한 번 더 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미국의 글로벌 금리 동향.
네. 이건 뭐 지난번부터 저희가 이제 누차 얘기했던 얘기고.
네, 보십시오. 근데 지금 브라질이 지금 뭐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고 여러 나라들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근데 미국은 2년 후에 금리를 올린다 손치라도 다른 국가에서는 미국이 이제 국채금리 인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시작하면 벌써 시장금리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거에 맞서 가지고 지금 이 다른 나라들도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주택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들도 상당히 글로벌화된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7월 달에 다시 대출 규제 완화하고 일부는 완화하고 일부는 신용 부분까지 해주는, 지금 어쨌든 정부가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계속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가계대출은 계속 늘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딘가 그게 신용대출을 통해서든 혹은 상업용 건물 대출을 통해서든 그러니까 시장의 유동성이 급속도로 계속 공급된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이번 대책에서 규제 강화 부분 또 완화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 7월 달에 어떻게 영향을 주냐에 따라서 뭔가 시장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정부의 이제 추가 대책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이제 대출 규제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여기에 또 이제 정치적인 저희 이제 또 변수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가 항상 계속 얘기하지만 이제 대통령 선거가 이제 내년 3월에 시작이 되는데 그럼 이게 정권 교체가 이제 이루어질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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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뭐 어차피 정부는 바뀌죠. 정부는 바뀌기 때문에 정책의 어떤 변화들이 올 거고 그런 것들도 아까 말씀하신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과 맞물려서 어떤 집값의 흐름을 좀 좌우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예.
음, 음, 네. 결국은 이제 예, 그렇죠. 왜냐하면 결국 제일 중요한 게 외국에서 하이퍼 서플라이, 이게 하이퍼 서플라이 꼭 입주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급한다는 게 한다는 게 아, 나도 저 집에 들어갈 수 있는 물량이 확보됐다 하는 그런 이제 어떤 심리적 만족감을 준다면 굉장히 시장이 안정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뭐냐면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라는 게 급히 땡겼지 않습니까? 근데 급히 실제로는 입주하는 시기가 7, 8년 지나가지만 어쨌든 이 땡긴 거를 갖다가 나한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다.
네.
이런 제도, 그다음 제도 개선, 그다음에 공급 물량에 있어가지고 어차피 지금 공급 물량을 확대한다는 확실한 신호가 있으면 그건 하이퍼 서플라이만큼의 효과를 줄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결국 패닉 바잉과 집값 폭등은 내가 집을 적당한 가격에 살 수 없다는, 불가능하다는 그게 촉발시킨 건데, 지금 정책 기조가 이게 뭐냐면 시간이 좀 걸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GTX 확대되는 것도 지금 이게 시간이 걸리지만 결국은 적당한 가격에 affordable한 하우스가 저렴한 주택이 공급시키겠다는 정부의 약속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약속인데 이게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그러면 무조건 우리가 뭐 기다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이런 거에 대한 정부가 국민들한테 신뢰를 못 줘요. 이 문제는. 아까 부동산 사이클에서 규제 무용론이 나오는 순간에 집값이 폭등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뭐냐면 대책 무용론이 나와요. 그러니까 한 5년간, 한 4년간 지금 대책이 나올 때마다 집값이 뛰다 보니까 국민들이 대책을 불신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책 백약이 무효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참 어떻게 보면 국민들도 불행하고 정권도 불행한 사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집값이 적당히 오르는 거에 뭐라고 할 수 없지만 이렇게 그 무주택자한테 절망을 준 정도로 오른다는 건 사회적 불행이고 사회적 갈등이고 정책의 실패가 만든 사회적 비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사실은 뭐 사회적 비용의 경제에 상당히 비효율을 초래하는 거죠. 주거 비용이나 이런 부동산 비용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는 뭐 경제에는 사실은 악영향을 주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결국은 집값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것 같아요. 또 이제 뭐 GTX나 이런 어떤 또 3기 신도시의 공급, 그다음에 교통망의 확충 이런 걸 통해서 주택 가격이 지금 사실 지금 대부분의 지역은 물론 이게 정확한 어떤 정말 어떤 가격이 정답이냐.
음.
그러니까 2배, 3배 뛴 곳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음, 네.
지금 저희 보셨지만 GTX뿐만이 아니라 서울 같은 경우에 뭐 강남, 강북 가리지 않고 벌써 한 3년 전하고 비교해 보면 2배, 3배를 뛰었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러면 그 집값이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얼마나 떨어질 것이냐. 그러면 그렇다면 이 시장에 뒤늦게 이제 뛰어드는 우리 이제 젊은 사람들이나 무주택자들의 입장에서는 15억, 지금 5억 하던 게 12억, 13억을 가고 있는데 그럼 이게 떨어져서 7억, 6억이 되지 않느냐.
음, 네. 음.
과연 그러면 그들이 과연 이 집을 살 수 있겠느냐? 이라는 건 사실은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느냐.
그리고 무슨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 축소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그 어떤 전세 임대 매물 자체를 소진시킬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을 준 것도 원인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역시 뭐 이제 또 다시 또 조금 돌고 <laughs> 돌고 돌아서 또 오긴 왔는데 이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결국은 이 정책이 만든 약간 사이클 자체도 그러니까 저희의 사이클이 사실은 이제 뭐 지금 저희 뭐 17년, 18년 뭐 외국의 사이클들이 있지만 사실 이제 그 정책의 문제는 이제 거의 외국에서는 개입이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 저희는 특이하게 어찌됐건 이 정책이 개입하면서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정책이 문제는 뭐냐면 시장 기능에 맡긴다는 건 뭐냐면 나중에 결국은 주택 가격이 뛰고 대출이 늘어나고 또 경기가 호황이 되면 또 금리가 오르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조정받는 과정을 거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거기에 뭐냐면 정부 정책이 이제 개입이 되면서 가령 정부가 내가 뭐 직을 걸고 집값을 잡겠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처음에 믿어요.
잡겠다.
믿다가 나중에 집값이 실제 올라버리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그때부터 패닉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뭐 이제 곧 떨어질 거야. 뭐 아이고 난 안 사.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지금 2배로 뛰었어요. 그러면 정말 이건 패닉이죠.
그럼 결국은 왜냐하면 나중에 믿고 기다리다가 결국은 2014, 14, 15년 집값 쌀 때는 사실은 안 사다가
패닉이죠. 예. 그렇죠.
뒤늦게 이제 예.
뒤늦게 들어가서 다녀서 선택의 폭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 당시에는 폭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실 좋은 곳들, 입지 좋은 곳들, 우리가 객관적으로 그냥 입지가 시장에서 좋다고 하는 것들도 들어갈 수 있었지만 지금은 뭐 그건 꿈도 못 꾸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냐면 정책의 실패가 만들어 놓은 대표적인 그 사례일 것 같아요.
예.
정부가 우리 뭐 김현미 장관 얘기하지만 김현미 장관 취임식에서 뭐 강남 집값 다 투기꾼 때문에 만들어졌는데 다 잡겠다. 집값만은 잡겠다. 뭐 이런 얘기를 왜 했는지 할 수 있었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결과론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그때 그 말을 믿었던, 정부를 믿었던, 오히려 정부를 믿었던 사람들만 결국 뭐 죄송한 말이지만 바보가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다 보니까 그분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다.
이제. 예.
제가 봤을 때.
지금 다시 정부가 아무리 이제 3기 신도시 그다음에 200만 호 공급 대책을 발표해도 사람들이 이제 믿을 수가 있네요.
예. 믿을 수가 세 번도 아니고 이건 25번 거짓말한 셈이기 때문에 예.
양치기 소년이 돼버린 거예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도대체가 뭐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려서 네, 뭐 더 이상 이제 깊게 들어가면 또 조금 이제 정치 이슈가 될 것 같아서 뭐 오늘 이 정도 하시죠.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